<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유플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약간 커스에서 모드가 제대로 다운되지 않는다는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그래서 물론 저도 그렇지만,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거의 해결법을 잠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커스 사이트가 나와있죠. 커스 사이트가 나와 계신 거 볼 수 있을 텐데, 자, 일단 여러가지 모드들이 있어요. 되게 커스 사이트도 그렇고 이제 다른 사이트에서도 그렇고, 물론 메디아파이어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지만, 물론 이제 다운로드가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가끔씩 생깁니다. 보면은 팅커스를, 아, 보자. 자, 어느 모드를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한번 어, 엔이아이를 예로 들어 봅시다. 자, 엔이아이를 예로 들면, 자, 여기 돼 있죠? 커스포지 일 점 팔 버전 여기 있다라고 해주고요. 자, 이제 보시면 이렇게 일 점 칠 점 십 버전이 많이 남았는데, 보시면 여기 다운로드 버튼이 화살표가 없어요. 아, 잠깐만, 이거는 이걸로는 이거 자체만으로는 모드가 하나가 아니니까 코어가 있어. 코어 모드가 있어야 되니까, 음, 코어 모드가 필요 없는 게 여기 있다. 엑스트라 유틸리티를 예를 들어 봅시다. 자, 보시면, 자, 일단은 일 점 칠 점 뭐 실험을 위해서 일단 이걸 받도록 할게요. 일 점 십 점 이가, 아, 제 포지가 없군요. <laughs> 아, 포지 있나? 잠시만요. 일 점 칠 점 십이 제가 포지가 있었나요? 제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있네요. 포지가 있으면 일단 이걸 받도록 합시다. 자, 이걸 받으려고 하는데 크롬이든 익스플로러든, 자, 여기 저장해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합니다. 어이쿠, 어이쿠야. 자, 일단 그래요. 뭐 이런 식으로 그래요. 뭐 어예, 어쨌든 저장을 합니다. 그럼 다운로드 할 수 없다고 뜨죠? 다운로드 할 수 없다고 뜨죠? 자, 이때 그냥 retry를 하시면 됩니다. retry를 하신 다음에 그러면 이제 다운로드 완료됐다고 뜨죠? 분명히 다운로드 완료됐다고 떴는데, 자, 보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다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죠? 이거 이렇게 다운로드가 다 있는데, 지금 보시면 보통 마인크래프트 모드 안에 들어가는 파일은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zip 파일이나 jar 파일로 돼 있는데 얘는 그냥 파일이란 말이에요. 이름만 jar 파일로 돼 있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실제로 이 상태로 넣어본 결과 이 상태로 넣으면 마인크래프트 프로그램이 인식을 못합니다. 마인크래프트 프로그램이 인식을 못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되냐? 자, 일단은 알지비 있으신 분들, 알지비 있으니까 알지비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알지비 있으시면 우선은 풀어야 됩니다. 자, 우선은 이걸 클릭하면은 파일 여시겠습니까? 승인해주고요. 자, 프로그램이 되게 많아요. 저, 제가 쓸데없이 노트패드도 있고 뭐도 있는데 알지비를 쓰세요. 알지비를 써서 자, 이제 압축을 풀어주면 됩니다. 압축을 풀어주세요. 자, 그러면은 닫기. 자, 그러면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압축이 풀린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압축이 풀려있죠? 창 맞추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자, 압축이 풀려있죠? 이렇게 압축이 풀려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이거를 한 번에 쭉 선택해서 우클릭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에서 이렇게 한 다음에 우클릭을 하면, 우클릭을 해주시면 어떻게 되냐면요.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다가 압축을 해줍니다. 아까 보시면 이게 jar 파일이었죠? 엑스트라 유틸리티가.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은 모드 이름을 써주시고요. Utilities, Extra Utilities, 그 다음에 Extra Utilities, 뭐 그대로, 그대로 안 써주셔도 되는데 그대로 안 써, 안 써주셔도 되고요. Extra Utilities 투 닷 jar, 뭐 아무렇게나 쓰시면 됩니다. 뭐 일 점 십 점 이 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알파 일 점 이거 쓰실 분들은 쓰시고, 저는 그냥 이렇게만 쓸게요. 마크 버전만 쓸게요, 저는. 그 다음에 압축 형식을 이제 zip 아니면은 jar 파일로 해주셔야 되는데, 보통은 여기, 여기 써있는 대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이거에 맞게 만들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네, 저는 jar 파일로 압축을 하도록 하죠. 그러면 짠! 여기 엑스트라 유틸리티 파일이 생겼습니다. 제가 이름을 정한 대로 붙인 대로 만들어졌죠? 자, 그럼 이제 이거를 넣으면 돼요. 일단은 이거는 뭐, 자, 이제 얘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일단 다음에 마크를 실행시켜줍니다. 물론 모드는 넣어야겠죠, 안에. 일 점 십 점 이 포지가 있어야 되고요. 해당 버전에 맞는 포지가 있어야 되고요. 자, 뭐 마크 모드를 적용시켜 줄게요. 잠시 이거는 이것만 서버는 잠시 접어두고, 자, 넣었습니다. 모드 파일에 모드 파일에 넣었고요. 얘는 나중에 다른 컨텐츠를 위한 모드가 될 거고, 자, 보시면 이제 나머지 얘네들 잔재들은 다 지워주시면 됩니다. 자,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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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통에 다 비워주시면 돼요. 어이! 잘못했다. 저런 씨. 에라이 비워 그냥 씨. <laughs> 확 그냥 비워버려. 자, 어쨌든 그래서 모드는 들어갔고요. 자, 이제 마인크래프트 런처를 실행시키시면 됩니다. 다른 버전도 다 상관없어요. 다른 버전들도 다 상관없으니까 걱정 마시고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모드가 들어가, 들어가고 있죠. 자, 보시면 어, 왜 세 개밖에 없지? 모드 왜 안 들어갔지? 아, 일칠십으로 돼 있구나. 아, 죄송해요. 잘못 실행했네요. 죄송합니다. 버전을 일칠십이 아니고 일 점 십 점 이로 했어야 돼. 아! 이 프로필이 이상하게 돼 있네. 어우. 알겠다. 일 점 십 점 이 포지를 실행해 줍시다. 네, 실행을 안 해놨, 제가 이거를 실행을 안 해놨었군요. 안 해놨었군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일, 일 점 십 점 이를 제가 안 해놨었네요. 자, 이제 이렇게 실행을 해주시면 실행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창 맞춰드릴게요. 자, Extra Utils 투. 자, 이러면 이제 네 개의 모드가 들어가면서 모드, 마인크래프트 포지, 그 다음에 제가 Extra Utils 모드를 이거를 넣어놨죠? 자, 그러면은 보시면 음, 뭘로 들어갈까요? 뭐 하나 만들죠, 뭐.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자, 좀 걸릴 거예요 아마 들어가는데. 이제 첫 일 점 십 점 이 모드 세 개 때문에. 자, 이렇게 딱 들어가시면 자, 이렇게 돼 있고요. 현재 지금 화면 녹화 중이라 프레임이 좀 내려갈 수가 있는데 아마 첫 생성이라 지금 좀 렉이 걸릴 겁니다. 조금만 있으면 괜찮아질 거예요. 어우, 프레임 끊기는 거 봐. 사십 프레임. 어쨌든 자, 보시면 Extra Utility가 성공적으로 적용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Extra Utility가 성공적으로 적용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약간 텍스처는 깨질 수도 있는데요. 약간 텍스처가 깨져 보일 수는 있는데 dirt도 triple까지 나왔구나. Quintuple. Netherrack도 엄청 많이 나왔네. Polished stone 이런 것도 많이 나왔구나. 음, Quantum Quarry, Scanner, Creative Generator, Dragon Egg Generator 뭐야? 음? 어! 지피라고 바뀌었네요, 단위가. Extra Utility도. 음, 괜찮군요. 하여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자, 그러면은 모드 가이, 모드 설치 오류 해결법, 커스포지 모드 설치 오류 해결법 영상이었고요. 오류 해결법 영상이었고요. 자, 뭐 다른 해법을 아시는 분들은 자기만의 해법으로 푸셔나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마치고요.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누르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